당신이 만약 왕이 된다면 얼마나 오랫동안 그 영광을 누릴 수 있을까요? 아마도 꽤 오랜 시간 동안 나라를 다스리며 백성들의 존경을 한몸에 받으리라 상상하실 겁니다. 하지만 만약 그 왕관이 겨우 3일 만에 사라지고 심지어는 목숨까지 잃게 되는 운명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 조선의 역사 속에는 상상하기 힘든 비극적인 이야기가 숨어 있답니다. 단 3일 동안 왕의 자리에 앉았다가 비참한 최후를 맞이한 흥안군의 이야기는 단순한 불운이 아니라 거대한 권력의 그림자와 인간의 끝없는 욕망이 빚어낸 냉혹한 현실을 보여주는 단면이었죠. 이 영상은 그 단 3일의 짧은 통치 기간 뒤에 가려진 상상조차 하기 어려운 비밀들을 하나씩 파헤쳐 볼 겁니다. 한 왕족이 어떻게 반란군에 합류하여 왕좌에 앉게 되었고 또 어떻게 그토록 비참하게 몰락했는지 그 처절한 과정을 따라가다 보면 권력의 잔혹한 본질과 역사의 아이러니를 생생하게 마주하게 될 거예요. 과연 흥안군에게 왕관은 거부할 수 없는 축복이었을까요? 아니면 벗어날 수 없는 잔혹한 저주였을까요? 이 질문의 답을 함께 찾아 역사의 미스터리 속으로 깊이 파고들어 보시죠. 이야기는 조선 선조의 궁궐에서 시작됩니다. 1598년 선조의 10번째 서자로 태어난 이가 있었으니 바로 흥안군 이제입니다. 생모는 온빈 한씨였고 광해군, 정원군, 인성군 등 여러 이복 형제들이 있었죠. 흥안군은 왕위와는 거리가 먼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활달하고 호방한 성품으로 풍류를 즐기며 사는 지극히 평범한 왕족에 불과했습니다. 조정의 중요한 결정에 관여할 일도 거의 없었고 1617년 인모광후 폐비론 때 폐비에 찬성한 것 외에는 특별한 정치적 행적도 없었죠. 그는 그저 왕족의 신분으로 한성의 저택을 하사받고 평온한 일상을 살아가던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1623년 인조반정이 일어나면서 조선의 정치 지형은 급격하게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광해군이 폐위되고 능양군이 인조로 즉위하면서 흥안군은 인조보다 3살이나 어린 삼촌이 되었습니다. 인조는 선조의 손자였고 흥안군은 선조의 아들이었으니까요. 이러한 복잡한 왕위 계승 구도는 이후 큰 파문을 일으킬 씨앗이 되었습니다. 1624년 1월 조선을 뒤흔드는 대규모 반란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이괄의 난입니다. 인조반정의 1등 공신이었던 이괄이 반란을 일으킨 것이죠. 서인 내부의 권력 다툼과 불만이 폭발한 사건이었습니다.
이괄은 막강한 군사력을 이끌고 한성을 향해 진격했습니다. 인조는 급히 공주로 피란길에 올랐고 이때 흥안군도 함께 피란 행렬에 합류했습니다. 흥안군이 반란군과 내통했다는 소문이 있었지만 인조는 그를 신뢰하며 함께 데리고 갔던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강을 건넌 후 감시가 느슨해진 틈을 타 흥안군은 피란 행렬에서 이탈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강을 건너 한성으로 돌아가 이괄의 진영으로 합류한 것입니다. 이미 약속이 되어 있었던 것일까요? 흥안군의 행동은 명백한 배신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신뢰하고 보호하려 했던 인조를 저버리고 반란군의 손을 잡았던 것입니다. 1624년 2월 10일 음력, 이괄군은 마침내 한성을 점령했습니다. 왕궁은 텅 비어 있었고 백성들은 공포에 떨고 있었죠. 이괄은 즉시 흥안군을 경복궁 옛터로 데려와 왕으로 추대했습니다. 흥안군은 왕좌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바로 논공행상을 시작했죠. 반란에 가담한 장수들과 병사들에게 공을 치하하고 벼슬을 내렸습니다. 화려한 왕관이 그의 머리에 씌워졌고 왕의 권한을 행사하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통치는 너무나도 짧았습니다. 첫날 그는 왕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하려 애썼지만 모든 것은 이괄과 반란군의 손아귀에 있었습니다. 그는 이름뿐인 왕, 허수아비에 불과했죠. 둘째 날인 2월 11일 상황은 급변했습니다. 인조의 관군이 반격을 시작한 것입니다. 안현에서 벌어진 전투에서 이괄군은 참패하고 말았습니다. 반란의 기세는 꺾였고 흥안군의 왕위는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셋째 날인 2월 12일 이괄은 한양 도성을 포기하고 도주했습니다. 단 3일 만에 모든 것이 끝난 것입니다. 흥안군의 왕관은 땅에 떨어졌고 그는 더 이상 왕이 아닌 도망자 신세가 되었습니다. 도성을 빠져나온 흥안군은 소천, 현재의 평안도 지역으로 도망쳤습니다. 그곳에서 숨어 지내며 체포를 피하려 했지만 운명은 그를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백의종군 중이던 한교가 흥안군의 정체를 알아차렸고 소천 현감 안사함이 그를 체포했습니다. 흥안군은 결박당한 채 한성으로 압송되었죠. 1624년 4월 3일, 음력 2월 17일, 흥안군의 운명이 결정되었습니다. 도원수 심기원과 신경진이 장만과 상의하여 국청, 국가 차원의 재판, 도없이 창덕궁 돈화문에서 그를 처형했습니다. 형장으로 끌려가는 흥안군의 모습은 비참했습니다.
한때 왕관을 썼던 그는 이제 죄인의 몸이 되어 목숨을 잃게 된 것입니다. 창덕궁 돈화문에서 그는 목매달려 죽었습니다. 흥안군의 처형은 논란을 낳았습니다. 아무리 대역죄인이라 해도 왕족의 처벌은 국왕의 허가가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심기원은 인조의 허락도 받지 않고 멋대로 처형을 집행했습니다. 나중에 이 사실을 알게 된 인조는 크게 노했습니다. 비록 흥안군의 죄가 명백했고 심기원의 공적을 고려하여 처벌하지는 않았지만 이 일로 심기원은 인조의 눈밖에 나고 말았습니다. 흥안군의 삶은 비극으로 끝났습니다. 그는 평범한 왕족으로 살다가 반란에 가담하여 3일 천하의 왕이 되었고 결국 처형당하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역사는 흥안군을 어떻게 기록했을까요? 그는 명백한 반역자였습니다. 인조를 배신하고 반란군에 합류했으며 불법적으로 왕위에 올랐으니까요. 1624년에 편찬된 선원속보에는 흥안군에 대한 기록이 빠져 있습니다. 그의 이름을 왕실 족보에서 지워버린 것이죠. 그는 존재하지 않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그를 완전히 잊지 않았습니다. 1871년 고종 8년 고종은 흥안군을 복권하고 효희라는 시호를 내렸습니다. 거의 250년이 지난 후의 일이었죠. 그러나 이 복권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대역죄인의 배신자를 복권하는 것은 말도 안 된다는 여론이 비등했고 1900년 광무 4년 완순군 이재환의 건의로 흥안군의 왕족 직위는 다시 삭탈되었습니다. 흥안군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을까요? 첫째, 권력의 덧없음입니다. 단 3일의 왕위가 무슨 의미가 있었을까요? 그 짧은 시간 동안 흥안군이 누린 것은 왕의 영광이 아니라 오히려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막차표였을 뿐입니다. 둘째, 배신의 대가입니다. 흥안군은 자신을 신뢰하고 보호하려 했던 인조를 배신했습니다. 그 배신은 결국 자신의 목숨을 앗아가는 결과를 낳았죠. 셋째, 반란의 허망함입니다. 이괄의 난은 일시적으로 성공하는 듯 보였지만 결국 며칠 만에 진압되었습니다. 흥안군은 그 허망한 반란의 가장 큰 희생자가 되었습니다. 흥안군은 스스로 왕이 되려고 했던 것이 아니었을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이괄의 계략에 말려든 것일 수도 있죠. 하지만 그가 피란 행렬을 이탈하여 적극적으로 반란군에 합류한 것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그의 선택이 무엇이었든 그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단 3일의 왕위는 그에게 영광이 아니라 죽음의 선고였던 것입니다. 텅 빈 왕좌, 그리고 피가 채 마르지 않은 창덕궁 돈화문. 그 두 공간은 침묵 속에서 역사의 냉혹한 진실을 증언하고 있었을 겁니다.
흥안군의 짧은 삶은 거대한 시대의 희생양이었고 그의 죽음은 권력투쟁이 잔혹함을 극명하게 드러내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는 이름뿐인 왕이었지만 그의 죽음은 역사의 한 페이지에 선명하게 새겨져 영원히 지워지지 않는 교훈을 남겼습니다. 이처럼 권력의 정점에서 내려오는 길은 언제나 피로 물들기 마련입니다. 흥안군의 비극은 권력을 향한 맹목적인 질주가 결국 어떤 결과를 초래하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 모두는 각자의 삶 속에서 자신만의 왕관을 쓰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왕관의 무게가 때로는 감당하기 힘든 고통으로 다가올지라도 우리는 그 속에서 진정한 의미와 가치를 찾아내야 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